정진하거라.
죽여라. 죽여. 모두 죽이는 거다.
파괴의 힘을 모으는데 방해가 되는 모든 것들을 파괴하는 거다. 흐앗! 모두 죽어! <laughs> 네.
델론즈! 델론즈! 그만 멈춰! 적들은 모두 전의를 상실했네. 살려주세요!
나는
정신이 좀 돌아왔나?
무언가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
역시 자네도 그 목소리를 들었군.
이 많은 적들을 다 내가 죽인 건가?
역시 저 셋은 파괴의 힘의 영향을 받고 있어. 강한 힘을 지닌 자일수록, 운명에 저항할수록 파괴의 힘이 파고들어.
<laughs> 너 정말 재미있는 놈이구나.
둘이 왜 친해?
무슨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어떤 부분이 웃긴지 전혀 모르겠어.
아까 반란군 우두머리한테서 정보 캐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카일 씨는 대하기 어려운 사람이라 누구라도 하나 친해졌으니 다행이긴 하지만.
나도 좀 어렵네. 저 카일이라는 분은.
네 녀석들은 정말 마음에 드는구나.
어, 우리도요?
그럼 다 비슷한 녀석들이니 친구가 된 게 아니겠나.
비슷하다고 하기엔.
좋다. 다 죽이지 않고도 지금처럼 정보를 얻을 수만 있다면야. 그렇게 해도 좋다. <laughs>
우리 뭐 한 게 없는데?
그래도 대단하네. 카일 씨의 마음을 열다니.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검은
바람을
받아라! 천둥의 힘을!
치유의 노래를.
보아라, 자신의 모습을!
야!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고요하구나.
분노를 보아라!
더욱 강하게.
지나갈 수 없다!
검이 날려라!
검은 태풍이야!
고요하구나.
지나갈 수 없다!
삶의 끝에 내가 있다. 검은
약점 발견. 어둠을 조심해. 고요히 꼭꼭 숨어보시지. 고요히.
무릎 꿇어라!
사신이 강림하라!
어둠을 조심해. 너무 강해.
꿰뚫어주지!
고요히.
삶의 끝에 내가 있다.
뇌운이 가득하군.
검은 태풍이야!
받아라! 천둥의 힘을!
보아라, 자신의 모습을!
삼켜진다.
삶의 끝에 내가 있다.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검,
바람을,
어둠을 조심해. 어둠을 조심해. 강해.
무릎 꿇어라!
어둠을 조심해. 어둠을 조심해.
사신이 강림하라!
지나갈 수 없다. 전진.
좀 더 정진하거라.
<laughs> 무덤으로 안내하지.
검은 태풍이야.
받아라! 천둥의 힘을!
보아라, 자신의 모습을!
좀 더 정진하거라.
이놈들 왜 후퇴하지 않지?
이자들에게는 분노와 파괴의 충동만이 남았다.
전투가 길어지고 있어. 이럴 바에는 차라리 반란군을 다 죽여버리는 편이 피해가 적을 것 같은데.
델런즈 말이 맞아. 이미 패배했어야 했을 진영을 돕는 상황이니까.
알지, 태오. 이렇게 애매하게 개입해서 방어전만 펼치면 양측 모두 병력만 소모하다가 자멸할 뿐이야.
목숨을 숫자로 계산한다면 그 말이 맞겠지.
태오 말이 맞아.
적들을 다 죽일 용기도, 그렇다고 적들에게 괴롭힘당할 백성들을 모른 척할 배짱도 전부 없던 이야기네.
연희, 무슨 말이 그렇게 해?
여기 인간들이 죽건 말건 그게 지금 우리가 하려는 일과 무슨 상관이지?
하, 이대로는 끝이 없다는 말에는 나도 동감한다.
그래. 네 판단을 믿는다, 태오. 모두들, 우린 전쟁에 끼어든 거야.
선생님 말씀이 맞습니다.
좀 더 힘내보도록 하지.
난 이 이상 인간들 싸움에 낄 생각은 없어. 여기 상황이 정리됐다고 판단되면 내가 찾아올게.
하, 저 성질머리하곤.
왜 셋이야? 난
다섯입니다. 절 잊지 마시라고요. 모두 고맙다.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검, 바람을
어둠을 조심해. 어둠을 조심해. 어둠을 조심해. 어둠을 조심해.
산신이 강림하라!
무릎 꿇어라!
검의 꽃 흩날려라!
어둠을 조심해.
죽어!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꼭꼭 숨어보시지. 분노를 보아라!
이게 마지막 적인가? 대승이에요! 선생님! 이제 이 요새는 우리 겁니다!
태오, 괜찮아? 아까의 전투 말이야. 기억이 명확하지 않아.
나도 비슷한 증상이 있네. 분명 마무리라 생각하고 베었는데 지금 보니 사람도 있군. 되도록이면 베지 않고 포로로 잡으려 했건만 아무래도 파괴의 힘이 우릴 잠식하려 드는 것 같네.
태오, 너무 자책하지 마. 전쟁을 끝내기 위해선 어차피 누군가 했어야 했을 일이야. 이제 반란군의 본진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부탁 하나 해도 되겠나? 만약 내가 파괴의 힘에 먹혀 살인귀가 되면 그땐 자네들이 날...
못하는 말이 없어, 진짜.
그런데 델론즈, 넌 괜찮아?
응? 난 그냥 실베스타를 돕겠다고 마음먹었으니까.
나도 완전 괜찮거든?
그래, 알았다. 누가 뭐라고 했나? 그래, 괜찮아. 아무 문제 없다.
칼로 먹고 사는 자들이 정의니 신념이니 하는 건 웃기는 이야기야.
하, 생각해보아라. 세상에 완전한 선인이나 완전한 악인이 있나? 결국 누군가를 해치면 선한 부분이 있는 누군가를 해친 거다. 선한 누군가를 해치고 악한 누군가를 구한 게 어떻게 정의로울 수 있나? 게다가 자기를 악당이라고 하는 놈들은 기껏해야 대여섯, 많으면 수십 명을 죽인 놈이다. 그런데 자칭 정의의 사도라는 놈들은 어떤지 알아? 정의니 대의니 신념이니 이런 걸 주장하는 놈이 살짝 돌기라도 하면 그땐 죽이는 숫자의 단위가 달라져. 당연하지 않나. 날 위해 싸운다. 태어난 순간부터 눈앞에 모든 것과 투쟁하고 거침없이 빼앗고 그리고 살아남는 것. 뭐? 왜? 허, 간다니. 어딜 간다는 거냐? 천천히 간다라. 하, 생각지도 못한 대답이군. 그래, 고려해보마. 재미있는 녀석 같으니.
격이 다르다는 걸 알아라.
뇌운이 가득하군.
검은 태풍이야!
받아라! 천둥의 힘을!
치유의 노래를.
보아라, 자신의 모습을!
꿰뚫어주지!
히야!
삼켜지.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잡음이 사라졌군요.
검에 바람을!
여우 요괴의 먹이가 되라!
베어주마.
무릎 꿇어라!
사신이 강림하라!
야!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더욱 강하게.
검은 태풍이야.
좀 더 정진하거라.
뇌운이 가득하군.
검
바람을
어둠을 조심해.
분노를 보아라!
강해.
받아라! 천둥의 힘을!
보아라, 신의 모습을!
어둠을 조심해.
베어주마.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야! 꼭꼭 숨어보시지. 고양이.
오디나의 영광을!
악을 단죄한다.
검은 태풍이야.
치유의 노래를. 고요하구나.
무릎 꿇어라!
사신이 강림하라!
야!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꿰뚫어주지! 포디나의 영광을! 뇌운이 가득하군.
검, 바람을 지나갈 수 없다.
분노를 보아라!
어둠을 조심해.
치유의 노래를.
보아라! 당신의 모습을! 마지막이다!
여우 요괴의 먹이다 되라!
받아라! 천둥의 힘을!
어둠을 조심해.
꿰뚫어주지!
죽어!
베어주마.
무덤으로 안내하지.
검은 태풍이야.
어둠을 조심해.
지나갈 수 없다. 전진하라.
분노를 보아라!
강해.
델론즈, 델론즈, 나의 델론즈. 명심하세요. 모든 위대한 업적은 피와 시체를 쌓아 만든 것임을.
차! 귀찮게 하지 말고 모두 죽어버려라!
태오, 좀 쉬는 편이 좋겠어.
아니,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몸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지 않나. 자넨 괜찮은가, 델론즈?
난 괜찮은 것 같은데?
굉장한 정신력이군.
저나 오를리님도 두 분만큼 괴롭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행이구나, 파스칼.
<laughs> 그러지. 맡겨주세요, 선생님.
태오, 같이 가!
파스칼, 둘의 상태가 심상치 않아.
알아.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무래도 우리가 결단을 내려야 할 것 같은데.
우리가 결단을? 무슨?
이미 시작된 전쟁이다. 반란군을 지원하는 마을을 조사했다. 게다가 그곳에는 놈들의 가족들이 있을 테니 그들이 다 죽으면 놈들은 더 이상 전쟁을 할 수 없을 거다.
민간인을 죽이자고?
아니면 실베스타와 테오가 정신적으로 망가져가는 걸 계속 지켜만 볼 건가?
파스칼, 조만간 우리가 실베스타를 위해 결단을 내려야 할 순간이 올 거다.
잡음이 사라졌군요.